저 내 맘 거쳐가라. 에스라 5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라. 하나님께서 포로 생활을 하다가 1차 귀환을 해서 성전을 건축하는데 방해가 있습니다. 이 방해는 하나님의 백성 무리 속에 있었지만 하나님의 백성임을 정확하게 입증할 수 없었던 자들, 그들에게 성전 건축하는 일에 함께하지 못하게 하니까 그들이 악한 마음을 품고 성전 건축하는 일을 방해합니다. 자기들 힘으로 방해하다가 안 되니까 관리들을 통해서 방해해요. 그래도 그 하나님의 백성이 그런 와중에도 성전을 건축하자 이번에는 왕에게 조서를 보내서 왕의 명령으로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게 해요. 그런데 거기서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거기서 그렇게 주저앉아 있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 일어나서 성전을 건축하게 됩니다. 그때 건축하는 것을 허락받는 일이 무엇을 근거로 하느냐? 조서를 근거로 합니다. 이제 볼까요? 그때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할보스내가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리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맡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리고 그 답장에 오기를 기다렸더라.
조서가 왕이 명령한 공문서가 있는 거죠. 그 공문서에 따라서 성전이 건축되기 시작하다가 방해로 인하여서 중단되고 또 다른 조서가 오고 성전 건축하지 못하게 하는 조사가 왔는데, 이제 예전에 공식적으로 허락한 그 공문서를 기반으로 해서 성전을 다시 건축한다. 표면적으로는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그 내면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이미 왕을 통해서 조서를 써서 보내게 했고요. 그리고 그 조서는 무엇을 근거로 또 하느냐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시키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서, 그리고 그것은 또 무엇과 연결이 되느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고요. 그 율법으로 돌아와서 회개하면 하나님이 회복시키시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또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표면적으로는 이방 왕의 조서를 통해서 성전 건축이 시작되고 또다시 시작되는 일이 있었지만, 그러나 우리들은 그것이 전부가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택하셨고 그 백성을 통해 지금도 일하고 계신 것입니다. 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해야 용기를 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그렇게 해서 그래서 나옵니다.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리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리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못 막는 거예요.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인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 그 글에 일렀으되 다리오 왕은 평안하옵소서. 왕께 아뢰옵나이다. 우리가 유다도에 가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 본즉 성전을 큰 돌로 세우며 벽에 나무를 얹고 부지런히 일함으로 공사가 그 손에서 형통하여 하옵기에 우리가 그 장로들에게 물어보기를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라 하였느냐 하고, 우리가 또 그 우두머리들의 이름을 적어 왕에게 아리고자 하여 그들의 이름을 물은즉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하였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으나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이 성전을 헐며 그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겼더라. 옮겼더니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금은 그릇을 옮겨다가 바벨론 신당에 두었던 것을 고레스 왕이 그 신당에서 꺼내어 그가 세운 총독 세스바살이라 부르는 자에게 내주었고 일러 말하되 너는 이 그릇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고 성전의 전 제자리에 건축하라 하매, 이에 이 세스바살이 이르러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지대를 놓았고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건축하여 오나 아직도 마치지 못하였다 하였사오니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벨론에서 왕의 보물 천각에서 조사하사 과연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의 깊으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였더라. 왕의 조서를 써서 회복을 정식적으로 명하고 그 다음에 성전을 짓는 일도 정확하게 조서를 통해서 보낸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오셔서 일을 하실 때 하나님의 일하심은 실수도 없고요, 부족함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미 온 우주를 만드시고 주관하시는 이 하나님께서 이방 왕을 통해서 조서를 써서 보내도록 하셨어요. 그러니까 숨어서 몰래 도망 나와서 몰래 건축하는 것이 아니라 명을 받아서 그 명대로, 그리고 성전을 지으면 짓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니까 그곳에 쓸 그릇까지 함께 보내줘서 짓게 하셨다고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된 거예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방해가 있었죠. 그런데 이들이 그 방해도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거예요. 다시 이제 또 일어서서 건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왕의 조서가 보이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항상 그래서 무엇을 중심으로 우리가 이제 깨닫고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느냐 그러면 하나님의 율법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미 백성들과 언약하셨고 언약하신 말씀을 주셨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니까 포로로 잡혀갔고 포로로 잡혀간 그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실 때 무엇을 위해서 무엇 때문에 이렇게 하셨겠어요? 언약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하기 위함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한 것이라는 거죠. 그런 사실을 깨달아 알면 이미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 안에서 회복되는 것이라면, 그러나 방해가 회복되는 것이라면 방해가 있어도 그 방해가 그 회복을 막지 못한다. 그 방해를 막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어떤 안전장치까지도 하셨느냐. 이방 왕의 조서까지도 내려서 하게 하셨다. 그래서 이것은 싸워서 한 일이 아니고 정확한 왕의 명령에 의한 것이다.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뭐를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주관하시고 약속을 지키심으로 한 것이고 그 일에 이방 왕들이 쓰임을 받은 것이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이 어디에서 하나님을 확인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깨달아 알아야 되느냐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 뿌리를 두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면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일에 얼마만큼 충성해야 되고 방해가 있다 할지라도 그 방해를 딛고 일어설 수 있는 힘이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그 가운데서 승리하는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성전 건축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시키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이방 왕을 명하여 조서를 내리게 하나님이 친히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왕이 보낸 조서로 하고 안 하고가 결정된다고 생각하겠지만 우리들은 언약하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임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하나님과 함께 온전한 승리를 얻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안에 뿌리를 내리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의 역사로 우리 가운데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